사순절 제십팔 일 세상을 사랑함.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죄. 오늘 본문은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중심 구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아멘. 소탐대실이란 작은 것에 욕심을 부리다가 더 큰 것을 잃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처럼 작은 것에 욕심이 생겨 더 소중한 것들을 잃는 안타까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당장 눈앞의 유혹으로 죄를 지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던 에서와 같은 일들이 오늘 우리 일상에도 만연합니다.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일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세상이 주는 즐거움의 한계를 알고 그와 단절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 땅에 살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가치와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미래이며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때로 요셉의 옷자락을 붙잡았던 보디발의 아내와 같은 강력한 유혹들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이 하나님과 더불어 현재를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지금을 살아갈 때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고 영원히 주의 뜻을 붙잡은 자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저의 눈과 마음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게 하소서. 제 안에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자랑이 십자가 앞에서 끊어지게 하소서. 아멘.